부끄러운 얘기지만 어, 저희 친정 식구 아빠랑 이제 동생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좀 많이 힘들어하셨어요. 그래서 다음에 제가 꼭 주식을 하게 되면 꼭 근본을 알고 주식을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있었는데 어, 마침 그 우슬초 스페셜 티비에 이제 스승님께서 강연하시는 것을 봤는데 그 캔들과 거래량만 가지고 스승님이 매매하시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하고 <laughs> 너무 또 어, 저런 방법이 있구나 하고 그때 그 화면을 뚫고 나오는 스승님의 아우라, 어, 그거에 너무 반해서 내가 주식을 하게 되면 꼭 스승님한테 배워야겠다 하고 다짐을 했는데 어디를 찾아봐도 스승님 강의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중고나라 책에서 막 스승님 책을 막 사십만 원에 주고 사보기도 하고 네. <laughs> 그랬는데 이제 한경에서 일기 강의가 열린다고 해서 바로 신청해서 이제 십 기까지 듣게 되었어요.